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이책 명화로 보는 음악 동화 피가로의 결혼이에요. 오페라, 오페라가 극과 클래식과 같이 조합되어 있어서 오페라를 클래식에서도 우수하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첫째 임신했을 때는 삼일문고에서 하는 두세 달 과정에 오페라 강연에 대해서도 들었었어요. 음, 아이 태교도 할 겸 관심이 있기도 하고 클래식에 대해 잘 모르기도 해서 관심 있게 들었었던 거고요. 그 중에 한 작품이 피가로의 결혼이기도 했고, 그때는 그런 극 대본을, 대본도 같이 읽어보고 음악도 듣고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에서도 그 극 내용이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 내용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주요 등장인물이 알마비바 백작이 나오고 백작 부인이 나오고 하녀로 수산나, 피가로가 나와요. 피가로가 알마비바 백작과 백작 부인을 서로 결혼하는데 도움을 주는, 주어서 알마비바 백작이 피가로를 수석 하인으로 두기도 해요. 그래서 피가로와 수산나가 결혼하려고 하는데 알마비바 백작은 와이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산나에게 마음을 주고 마음을 주고 결혼을 방해하려고 해요. 그런데 그러한 사실을 피가로가 알고 수산나가, 수산나와 백작 부인까지 서로 궁리를 해서 알마비바 백작을 뉘우치게 만들고, 뉘우치게 만들고 해서 피가로와 수산나가 잘 결혼할 수 있게 만든답니다. 그 오페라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고전을 접하면 접할수록 느끼는 건 고전이 우리 삶을 많이 반영을 해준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배우는 것도 많지만 한편으로 음, 고전이 참 막장 드라마인 내용이 많다. 우리 삶 자체가 막장인 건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근데 약간 극화되려면 그런 것도 필요하기는 하겠죠. 음. 그래서 이거 중간중간에도 내용, 내용은 그 정도로 얘기하고, 그 여기에 똑똑 작품 속으로 나와 있는 거를 하나 읽어줄게요. 모차르트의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은 프랑스의 극작가 피에르 드 보마르셰가 쓴 희곡 삼 부작 세비야의 이발사, 피가로의 결혼, 죄 많은 어머니 중 두 번째 작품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어요. 피가로는 수산나와 결혼을 약속하는데 알마비바 백작은 이 사실을 알면서도 끊임없이 수산나에게 사랑을 고백해요.
피가로는 백작의 버릇을 고쳐놓기 위해 수산나 백작 부인과 함께 연극을 하기로 하지요. 피가로의 결혼은 당시 신분 제도를 비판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기 때문에 프랑스와 오스트리아에서 공연이 금지된 상태였어요. 작품의 배경은 에스파냐이지만 피가로의 결혼을 본 귀족들은 그 내용이 평민들을 존중하지 않고 함부로 대하는 자신들을 비꼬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요. 이 때문에 모차르트로부터 각색을 부탁받은 대본 작가 다폰테는 심사숙고하여 많은 부분을 고쳤어야 했어요. 어렵사리 공연 허가를 받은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은 오스트리아 국왕이 앙코르 공연 횟수를 제한할 정도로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며 십팔 세기 이탈리아 희극 오페라의 대표적인 작품이 되었어요. 오페라나, 오페라나 <laughs> 클래식이 접근이 어려울 때는 이렇게 아이들 책을 통해서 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유튜브 내에도 피가로의 결혼이나 오페라 그 오페라 곡들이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들어보면 좋고, 아이들에게도 항상 바로크 음악을 그 거실이나 이런 곳에서 항상 들려주면 좋대요. 그래서 그 바로크 음악의, 바로크 음악의 대표적인 작곡가인 모차르트의 음악이 있습니다. 네, 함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다른 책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